오늘 100만 불짜리 습관을 소개하게 된 김솔희입니다. 먼저 책을 한번 보실게요. 42쪽 맨 아랫줄에 보시면 자신이 좋아하고 믿는 사람들 속에서 편안하고 안전하다고 느낄 때 성인인 당신도 개방적이고 두려움 없고 의식적이지 않고 활동적이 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진짜 여기 앞에서 떨 줄 알았는데요. 나와보니까 더 떨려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호응을 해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신 있고 편안하고 활동적으로 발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도와주실 거죠? 네. 우선 목차를 보시면 지은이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소개를 시작으로 머릿말을 강조하는 지은이의 글과 1, 2, 3부로 구성되어 있는 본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만 불짜리 습관 익힐 준비 되셨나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이분이 저희가 읽은 100만 불짜리 습관의 저자 브라이언 트레이시입니다. 네. 어린 시절에 불우한 가정에 태어나서 성장 과정에서도 문제아 취급을 받았다고 해요. 게다가 학교 생활에서도 성적도 좋지 않아서 고등학교를 중퇴한 뒤에 생계를 위해서 접시 닦기, 세차원, 경비, 청소부, 막노동, 선원 등을 전전하면서 닥치는 대로 일했어요. 매일 힘들게 일했지만 그저 근근히 먹고 사는 무일푼 노동자였어요. 그랬다가 그가 23살 때 방문 판매원으로 일하면서 하루 종일 겨우 싸구려 물건 하나 팔아서 허름한 여인숙에서 잠을 자곤 했을 때 이야기예요. A4 용지에 지금까지 생활 방식으로는 도저히 감당하기도 어려운 목표를 설정하며 무작정 목표를 써갔습니다. 실패하면 문제점을 파악하고 방식을 보완하고 하루하루 자기 개발을 하며 성공의 계단을 한 발 한 발 내디뎌갑니다. 바로 자신의 실패를 경험을 이용해서 길을 찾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는 브라이언 트레이시 인터내셔널의 회장으로 역임하며 세계적인 비즈니스 컨설턴트이자 성공 전략 전문가로 성장하였습니다. 한 번 강연에 무려 8억 원에 달하는 돈을 지불하고도 1년 365일에 그의 강연을 들으려는 사람이 줄을 이을 정도로 아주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무엇을 말하는 것 같으세요?
습관이 성공을 만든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성공으로 가기 위한 습관을 위해서는 구체적인 계획을 짜고 실천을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시작하지 않으면 우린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책 머릿말에서 강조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습관의 힘. 이것은 자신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고 성취하는 모든 것의 95%가 습관의 결과라는 사실입니다. 즉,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하는 습관을, 실패하는 사람은 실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모든 습관은 학습 가능하다. 연습과 반복을 통해서 학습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즉, 당신이 필요하고 생각하고 원하는 어떤 습관이 있다면 언제든 배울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 습관은 가는 철사를 꼬아 만든 쇠줄이다. 작가 호레이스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습관은 철사를 꼬아 만든 쇠줄과 같다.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매일 가느다란 철사를 엮다 보면 이내 끊을 수 없는 쇠줄이 된다는 말입니다. 저는 이 글귀를 보면서 매일 가느다란 스트레칭을 엮어서 단단하고 건강한 쇠줄을 만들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대표님들의 가느다란 철사도 반드시 원하는 쇠줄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머릿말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말은 좋은 습관이 내 운명을 바꾼다입니다. 네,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성공으로 가고 싶은데요. 그러면 우리가 성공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책 1부에서는 크게 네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이라는 괴물에서 성공을 여는 열쇠는 성경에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계속 갈구했던 것 같아요. 성공한 세일즈맨을 찾아가서 묻고 또 물으면서 실행했어요. 아주 심플한데 저는 이 생각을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성공한 사람 찾아가서 묻고 또 물으며 실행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삶을 지배하라에 보면 통제의 법칙이 나와요. 이 통제의 법칙은 자신의 삶을 지배하고 통제하는 만큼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바인더를 떠올렸어요. 자신의 시간을 통제하고 그만큼 삶을 지배해서 더 좋은 습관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는 습관의 엄청난 힘인데요. 여기에 이제 성공 프로그램이 나오죠. 제가 아까 장성희 대표님 이거 하셔가지고 조금 당황했어요. <laughs> 자기 성품을 좋게 하고 자기 평가를 높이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말, 나는 나를 사랑해. 제가 이거 같이 외치자고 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하셔가지고, 근데 이거는 하면 할수록 더 좋다고 하니까 그래도 다 같이 한 번 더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외칠게요. 하나, 둘, 셋. 나는 나를 사랑해. <laughs> 네, 그 다음 성격의 기초입니다. <laughs> 아우, 민망해라. <laughs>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에 대한 자의식이 유년 시절에 학습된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특히 유년 시절에 너무 야단 맞거나 벌을 받으면 새로운 시도에 대한 공포가 생긴다고, 공포감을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스스로 아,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말하고 모든 불가능한 이유를 생각하는 거죠. 결국 성공보다는 실패라는 단어를 생각하고 말하게 되는 거예요. 성공의 13단계 저자 나폴레온 힐이 청중에게 사람들은 새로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평균 몇 번의 시도를 했을까요? 라고 물었어요. 그때 놀라운 것은 한 번 이하라고 답했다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삶의 개선과 높은 연봉, 더 높은 성취감을 원하지만 새로운 목표를 떠올리자마자 난 할 수 없어 라고 자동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보니 유년 시절에 학습된 무기력, 새로운 시도에 대한 공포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그냥 움츠러들어서 있어야 될까요? 행복과 성공을 위해 중요한 습관, 실패에 대한 공포감을 극복하기 위해 가장 필요하고 강력한 말, 나는 마음먹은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라는 말을 반복해서 스스로를 믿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포스트잇에 쓴 거예요. 그래서 침실이랑 냉장고에 붙여놓고 보일 때마다 썼어요. 책에 보면은 아이들한테도 해주면 좋다 그래서 서연아 너는 마음먹은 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찬영아 너는 마음먹은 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틈 나는 대로 얘기해줬어요. 근데 그랬더니 특히 저희 아들이 달라지더라고요. 뭐든지 해보려고 하고 두려워서 뭐든 안 해보려고 하는 애였거든요. 이거 진짜 매직워드예요. 집에 가서 자녀분들한테 꼭 해보세요. 네.
네,
강력한 마력을 발휘합니다.
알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습관이 사람을 만든다예요. 여기서 7단계 형성법이 나오는데요. 이건 뒤에 가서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미루는 습관의 극복이에요. 우리 모두 미루는 것 때문에 항상 괴로워해요. 근데 책에서는 이 미루는 거를 극복하면 평생을 보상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럼 이 미루는 거 어떻게 극복하냐? 이것도 7단계 형성법을 반복하면서 극복한다고 해요. 이거 뒤에서 자세히 보도록 하고요. 성공에 이르는 습관은 목표 설정 7단계 공식이 나오는데 이것도 뒤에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공 비결 평생학습이 있어요. 여기 평생학습으로 가는 세 가지 길이 있다고 해요. 첫 번째는 매일 아침에 책을 읽는다. 우리 독서지향 대표님들은 이미 실천하고 계시고 있어요. 두 번째는 전문가에게 배운다. 우리 독서지향 저자 특강, 전공모 세미나, 어머나 이것도 벌써 실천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셋째, 수명차 안을 대학으로 만든다. 우리 톡방에 좋은 강연 같은 거 유튜브에다가 많이 공유해주고 계신데 이것도 이미 실천하고 계시네요. 우리는 이미 성공의 비결을 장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뒤로 가서 7단계 형성법에 대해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습관 7단계 형성법은 부엌에서 음식을 준비할 때 만드는 것처럼 레시피와도 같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아, 내가 매일 아침에 5시에 일어나겠다. 그리고 평생의 숙제, 다이어트를 위해 마지막 한 숟갈 덜 남기기를 새로운 습관으로 만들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런데 이 새로운 습관은 결국 실패로 돌아왔어요. 이 단계들을 잘 실행했어요. 1단계, 결심하라. 잘 결심했고요. 2단계, 예외도 인정하지 않았어요. 3단계, 다른 사람에게도 잘 말했어요. 4단계, 새로운 자신을 시각화하라. 이미지 트레이닝도 아주 잘했습니다. 5단계, 확언도 했어요. 밤마다 자기 전에 아, 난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밥도 한 숟갈 남길 거고 확언 잘하고 잤어요. 그 굳은 결심으로 밀어도 붙였어요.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요. 혈압이 오르고요. <laughs> 저혈당이 와서요. <laughs> 저혈당 겪어보신 분은 아시는데요. 이거 응급실 119 누를 힘도 없어요. <laughs> 죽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이 책이 너무 싫어졌어요. 막 짜증나. <laughs> 뒤로 갈수록 막 책이 똑같은 얘기만 하는 것 같고, 브라이언 트레이시도 막 나한테 잔소리하는 것 같고, 이거 시킨 우리 회장님도 싫어졌어.
그런데 이 원포인트레슨 준비하면서 책을 다시 읽다 보니까 바로 7단계 자신에게 보상하라가 빠졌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을 간과한 채로 그저 밀어붙이기만 한 거예요. 오해해서 미안, 브라이언 트레이시. 회장님도 미안해요. <laughs> 그럼 자신에게 보상하라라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거는 습관의 재발견이란 책인데요. 제가 이 습관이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걸까 답답해갖고 습관에 관한 책을 막 사들였어요. 그랬더니 여기서는 이 보상에 대한 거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우스꽝스러운 영상 보기. 유튜브 이런 데다 치시면은 우스꽝스러운 영상이 많이 나와요. 그러면 그런 거 보면서 깔깔깔 웃으면서 나한테 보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스스로에게 칭찬해주기. 아, 솔희야, 너 오늘 너무 잘했어. 너무 너무 잘했어. 최고야. 라면서 칭찬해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독특해요. 설탕물로 입을 헹구기. 이건 그냥 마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가능한 겁니다. 이게 과학적으로 입증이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laughs> 한번 해보세요. <laughs> 저도 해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 습관의 재발견을 읽고 매일 스트레칭하는 습관을 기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달력을 봤더니 37일째 하고 있더라고요. 하루도 빠짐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것으로 모든 좋은 습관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고요. 꼭 읽어보길 추천드리고요. 제가 생각할 때 이 7단계 형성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에게 보상하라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목표 설정 7단계 공식입니다. 1단계 목표를 세우고요. 목표는 당연히 측정 가능하고 구체적인 목표여야겠죠. 그리고 마감 시한을 정하고 목표 리스트를 만들고요. 행동 계획을 짭니다. <clears throat> 행동 계획은 사소한 일에 매달리지 않게 주의해야겠죠. 그리고 장애 요인도 제거해줘야겠죠. 장애 요인까지 제거했으면 즉각 실천해야겠죠. 그리고 7단계 꾸준히 전진한다. 이 꾸준히 전진한다 보면 어떤 생각 드세요? 저는 이거 보고 그랬어요. 꾸준히 전진한다? 꾸준히 전진한다. 그게 말이 쉽지. 어떻게 하라고. 그냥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야. 안 되는 거지. 어떻게 전진하냐고. <laughs> 그런 생각 들었거든요. 옆에 보면 나와요. 매일 작은 목표를 세운다. 목표를 바인더에 매일 적어서 시행하면 조금 더 쉬워지더라고요.
2부 부자의 습관, CEO의 습관은 내용도 방대하고 좋은 내용은 많아서 모든 대표님들 다 읽어보셨으리라 생각하고 간략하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백만장자의 습관에서 부자의 습관 따라하라, 인생 이익률을 높이는 부자의 습관은 쓰는 것과 시간 관리에 관한 것이 많이 강조되고 있더라고요. 여기에 ABCD의 방식도 나오는데 그것도 유용하니까 한번 써보시기 추천드리고요. CEO의 습관에서 고객 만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데요. 피터 드러커가 비즈니스의 목적은 고객 창출하고 유지하는 일이라고 했는데요. 많은 대표님들도 공감하시리라고 생각해요. 단골 고객 유지하는 게 신규 고객을 창출하는 것보다도 마찬가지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당신 회사를 소개할 말은 나의 중개사무실을 한마디로 소개할 수 있나요? 고객들은 그냥 부동산으로만 알아요. 상호도 기억 못하는 고객들이 태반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박사 부동산, 이석동 대표님, 고척동 마당발, 박병호 대표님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CEO가 되기 위한 습관, 선택과 집중, 일을 주도하고 빨리 끝내고, 그리고 귀신 CEO는 마케팅 천재. 여기서 7P 결합도 정리해봤습니다. 다음입니다. 여기 아는 얼굴도 있고 모르는 얼굴도 있을 거예요. 설마 이분을 모르시진 않겠죠? 이분 모르는 분 있으면 손 들어 보실까요? 네, 지금 쪽팔려서 드실 수 없을 겁니다. 스티브 잡스입니다. 2019년 1월 22일에 미국 경제전문지 포춘에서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기업인입니다. 이분들을 보면 어떤 생각 드세요? 성공이란 단어랑 연결이 되시나요?
예.
그래서 저도 넣어봤습니다. 저도 성공할 거니까요. 3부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입니다. 인기 있는 사람의 습관에서 네 가지 근본 물음, 인간관계의 달인의 5가지 습관, 인간관계가 인생 좌표를 결정한다. 용서하고 놓아주라.
이 네 가지는 결국 타인이 아닌 내가 편안해지고 편안해진 나의 매력에 주변 사람들이 모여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한 사람의 습관에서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이 건강은 이 책에서 언급한 게 좀 부족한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정제된 탄수화물을 피하고 가공된 식품을 피하고 비타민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몸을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 있어요. 필수 3대 영양소 아시는 분? 3대 영양소. 네, 맞습니다. <laughs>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입니다. 근데 그게 확장돼서 6대 영양소로 됐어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물. 이게 좀 더 확장돼서 식이섬유, 산소까지요. 근데 이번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9대 영양소가 되었어요. 바로 내면의 평화, 마음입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9대 영양소예요. 건강한 사람의 습관에서 자신을 배려한다는 건 결국 앞에 나오는 자신에게 보상하라는 거랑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배려하는 건 역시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표님들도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도 꼭 배려해주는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중간 박수예요.
<laughs> 거의 다 끝났습니다. <laughs> 리더의 습관에서 포기하지 말라라는 게 나와요. 포기하지 말라 해서 집 근처에 컴퓨터 가게가 있는 것처럼 믿음 가게가 있다고 상상하라고 나오는데요. 제가 오늘 대표님들한테 선물을 하나씩 드렸어요. 제가 어제 출시한 따끈따끈한 신규 어플입니다. 이름은 부잘밋이에요. 부잘밋. 나의 부동산이 잘 될 거라는 믿음입니다. 지금 같은 어려운 시기에 힘들지만 성공으로 가는 하나의 과정이다라는 믿음입니다. 오늘 여기 입장하실 때 대표님들의 잠재의식에 제가 하나씩 설치해드렸어요. 물론 설치비는 무료입니다.
행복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처음에는 모든 습관이 학습 가능하다는 말에 설렜다가 새 습관의 실패로 좌절했지만 원포인트레슨 준비하면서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왜 성공 신화이 되었는지 확실히 알게 됐어요. 이 책에서 있는 게 모든 것을 동의하기는 힘들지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힘든 과정을 넘어 성공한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이 100만 불짜리 습관을 바이블 삼아서 행동해 보려고 합니다. 이 책을 통해 모든 대표님들이 100만 불짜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